혹시 식당 창업 한 번이라도 꿈꿔보셨거나 아니면 맛집 찾아다니는 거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외식업계의 거의 절대 법칙처럼 여겨지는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모두가 철석같이 믿는 그 황금률이 사실은 우리 가게를 망하게 하는 지름길이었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원가율 삼십 퍼센트를 고집하면 이익이 남는 상품은 단 하나도 없을 것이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의 핵심 문장인데요. 와, 정말 도발적이지 않나요? 식당 경영의 상식을 그냥 완전히 뒤엎어버리는 이 말. 대체 무슨 뜻일까요?
그러니까 외식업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거의 바이블처럼 여겨지는 이 법칙이 사실은 틀렸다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논란의 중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바로 삼십 퍼센트 원가율의 신화. 업계에서 가장 큰 오해를 낳고 있는 이 숫자의 진짜 의미가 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먼저 이 삼십 퍼센트 법칙이라는 게 뭔지 정확히 짚고 넘어갈게요. 아주 간단해요. 식당이 돈을 벌려면 음식 메뉴 하나 만드는 데 들어가는 식자재 비용, 그러니까 원가가 판매 가격의 삼십 퍼센트를 넘으면 안 된다는 믿음입니다. 정말 많은 사장님들이 이 숫자를 거의 뭐 성공의 보증수표처럼 생각하시죠.
근데 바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모든 메뉴에 이 삼십 퍼센트 룰을 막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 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음식 퀄리티는 애매해지고 손님들 발길은 뚝 끊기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맛있는 특별한 음식을 만들려면 때로는 원가를 삼십 퍼센트 이상 써야 할 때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성공하는 식당들은 대체 뭘까요? 그 비밀은 바로 두 가지 상표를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이게 진짜 장사의 기술이죠. 핵심은 말이죠. 무슨 절대적인 규칙 하나를 따르는 게 아니에요. 성격이 아예 다른 두 가지 상품 사이에서 전략적인 균형을 잡는 것, 이게 전부입니다.
자, 그럼 그 두 명의 주인공을 한번 만나볼까요? 바로 집객 상품과 이익 상품입니다. 여러분의 메뉴판을 이끌어갈 가장 중요한 플레이어들이죠.
이 둘의 역할은 완전히 달라요. 먼저 집객 상품은 말 그대로 손님을 가게로 끌어들이는 미끼 상품, 우리 가게의 얼굴마당 같은 거예요. 시그니처 메뉴죠. 원가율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도 괜찮아요. 왜냐? 이걸로 우리 가게를 알리는 거니까요. 반면에 이익 상품은요? 이게 진짜 돈을 벌어다주는 효자 상품입니다. 원가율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아주 낮게 관리되는 것들이죠.
와, 이 차이 좀 보세요. 정말 극명하죠? 집객 상품 원가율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데 이익 상품은 딱 그 절반인 이십오 퍼센트 수준이에요. 바로 이 둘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성공이 달려있는 겁니다. 자, 이론은 이쯤하고요. 이제 실제 식당들이 이 전략을 얼마나 기가 막히게 쓰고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보면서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주자는 일본의 아주 유명한 이자카야 체인 토리키조쿠입니다. 이 가게의 미끼 정말 강력해요. 메뉴판에 있는 모든 게 놀라지 마세요. 단돈 이백구십팔 엔입니다. 손님 입장에서는 와, 여기 진짜 싸다 하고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토리키조쿠의 진짜 비밀은 따로 있었죠. 집객 상품은 뭐냐? 바로 원가가 꽤 높은 맛있는 꼬추구이. 이걸로 가게의 명성을 착착 쌓아가는 거예요. 그럼 이익 상품은? 그렇죠. 원가가 낮은 술이나 밥 같은 메뉴들입니다. 손님들은 꼬추구이를 시키면서 자연스럽게 술이랑 밥을 같이 주문하게 되고 가게는 바로 거기서 진짜 수익을 내는 구조인 거죠. 기가 막히죠?
두 번째 사례는 우리한테 훨씬 더 익숙한 바로 라멘 가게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뜨끈한 라멘 한 그릇에 시원한 맥주, 그리고 교자까지. 뭐 거의 국물 같은 조합이잖아요. 자, 숫자를 보면 이 전략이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생맥주 한 잔 원가가 백팔십 엔인데 이걸 오백오십 엔에 팔아요. 원가율이 삼십삼 퍼센트 정도 되죠. 그러니까 라멘은 손님을 가게로 끌어들이는 집객상품 역할을 하고 진짜 돈은 같이 팔리는 맥주나 교자 같은 이익 상품에서 나오는 거예요. 정말 똑똑한 방식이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핵심은 삼십 퍼센트라는 법칙을 무작정 버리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걸 우리한테 유리하게 써먹는 그 완벽한 균형점을 찾는 겁니다.
이게 바로 새로운 규칙입니다. 잘 들으세요. 삼십 퍼센트라는 목표는요, 메뉴 하나하나에 적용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가게에서 팔리는 모든 메뉴의 평균 원가율을 삼십 퍼센트로 맞추는 겁니다.
자, 그럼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삼 단계 전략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손님들이 이거 먹으러 여기 와야 해 라고 생각할 만한 우리 가게만의 시그니처, 집객 상품을 확실하게 정하세요. 둘째, 이 메뉴랑 같이 시키면 딱 좋을, 그러면서도 원가는 낮은 이익 상품을 짝꿍으로 붙여주는 겁니다. 뭐 음료나 사이드 메뉴 같은 것들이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둘의 판매량을 잘 조절해서 전체 평균 원가율을 삼십 퍼센트로 맞추면 게임 끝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그 단골집 있잖아요. 그 식당의 균형을 딱 맞춰주고 있는 숨은 이익 상품은 과연 뭘까요? 아마 오늘부터는 메뉴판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셨을 겁니다.